온라인 예심 참가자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이분은 <laughs> 아마추어로 씨름 선수의 네. 이력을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. 네. 그리고 이미 씨름으로요, 충남을 재패를 하신 분입니다. 김경아님 오셨나요? 아 어, 오셨네요. 자 무대로 모시겠습니다. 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 아자 안녕하세요. 네자 노래 강사 김경아 홍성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경아 인사드립니다. 와와 어, 지금 노래 강사로도 네, 활동을 네, 하고 네, 계시고요. 네, 네, 네. 아니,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? 아니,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? 아니, 뭐. 와. 어머나. 나 미쳐 버리겠네요. 아, 네, 어, 너무 자, 잘생겼어요. 아니, 씨름 하실 때는 도대체 얼마나 되신 거예요? 아니, 왜 그러냐면 남자를 이렇게 1m 떨어지더라고요. 저는 항상. 근데 이렇게 가까이 보니까 너무 흥분이 되네. 아, 왜 남자를 님에다 떨어뜨려 서 봐요. 왜 그러냐면 학교 다닐 때도 이제 뭐 인천 최고로 갔더니 남자들이 1 0 0명에 여자 3명. 그 그렇죠. 예. 맞아. 그래서 여자 3명 세워놓고 남자 100명 쪼크해서 우리가 어버치기를 하루에 막 100번, 1000번을 해야 되니까 남자들이 무서워서, 무서워서 안 오더라고요. 아, 잠깐만 어버치기라고 하면 씨름 치고 네. 하는데 유도를 유도 선수였어요. 유를 전공을 했기 때문에 그렇지. 씨름을 씨름. 제가 재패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. 네. 차렷! 선배님께 대하여 경례! 경례! 그래. 아. 오, 오, 어. 그거예요. 애교 부리는 것 같은데. 어. 아니 그러면은 지금 네. 그 현역 시절 때 나의 주특기라는 게 있잖아요. 네. 어떤 아. 기술이었나요? 이렇게 해갖고. 웬 네. 배가 있어하고 있어 이렇게. 이렇게. 이렇게 배가 있어하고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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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 미안합니다. 어머 죄송해. 아니 잠깐만요. <웃음> 아니 <웃음> 아니 <웃음> 그래서 아니 그래서 <laughs> 예 노래 뭐 하실 거예요? <laughs> 네, 이쪽으로 오세요. 너무 네. 그 잠깐만요. 이 누나 쌀 드리고 보내야 될것 같아요. 아, 네. 안 돼요. 안 돼. 저희가 네. 잘못 모신 것 같아요. 네. 네, 이쪽으로 와 보세요. 네. 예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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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게 지금 네. 이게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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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농담이 아니고 그냥 잡고 하는데 딱 옆에 붙어서 잡잖아요. 옆에 한 50년 된 고목이 있는 거. 아, 정말 진짜로. 이게 대가 있는데. 힘이 없어. 우와, 이게 이런 게 기운에 네. 눌리는 거 이런 거구나. 예 아무튼 뭐 오늘 뭐주 뜯기도 보고 네, 예. 매치기도 보고 네. 여러모로 즐거웠습니다. 자 우리 성국은요? 고개사의 첫사랑. 아 고개사의 너무한가요? 첫사랑. 혹시 아니, 이 노래 부르면서 막매치기하고 이런 건 아니죠? 아 그런가. 아 그걸 할까요? 아니 아니. 괜찮습니다 그러면 뜬다고 하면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아, 미안합니다. <laughs> 예. 자줄 타면 행복했지. 오 좋아요. 와 춤을 추면 신이났지. 돌리고. 자 아직 노래 시작 안 했습니다. 여기서 예. 힘 빼면 안 돼요. 자 좋아요. 여기 편하게 해주세요. 네. 좋습니다.

사랑 노래 불렀었지 야 역시 예채능은 콩굴리며 좋아했지 리감 있잖아 리듬감 어! 리듬감 리듬감 어! 공굴리며 좋아했지 어! 어! 노래하면 즐거웠지 어! 어! 김분칠의 빨간 코로 어! 사랑 얘기 들려줬지 했었지, 죽어도 변치 <놀람> 말자. 오른 어, 했었지, <놀람> 울어봐도 소용없고, 후회도 소용없니. <놀람> 사랑 얘기 들려 줬 지. 감사합니다 와 최고의 에너지 잘 받았습니다 네. 요 과연 점수는요? 점수는요? 와! 와! 90.968왜잠세요 어, 제가 제일 못 받았어요 아니에요 분위기는 아주 거의 일등급이었는데요. 우리 에너지 좋은 우리 노래 교체 선생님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자 이제는 고기 뽑아야죠. 자 나왔습니다. 짠짜잔짜잔짠 왔어 왔어 아, 왔어 아, 아, 이것이 어. 무엇인가 나는 몰라. 럽 네. 한돈 세트 축하드립니다. 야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, 고맙습니다.